안녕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이제 추워졌잖아. 그래서 가을 옷을 꺼내볼 거야. 이건 애기 장난감이네. 수영복 모아둔 곳 안에 티셔츠가 들어있었어. 바지, 목도리도 있다. 치마 이쁘다. 말랑말랑. 입고 있었어. 지금이 딱이야. 살짝 추울 때 얹어주면 좋더라. 보들보들. 얼룩 졌어. 자주 입었던 건데 버려야겠다. 어, 이런 기본 검정티 있으면 유용하게 잘 입어지더라. 알지? 이거 털 달렸네. 소재가 얇어. 그냥 입을까? <laughs> 이거 춤출 때 입었던 반팔목티 지금 입어야지. 이거 진짜 유니크한데. 이게 입어보기 전까지는 몰라. 이거 아들 입원했을 때 샀던 바지. 갑자기 입원이 돼서 <laughs> 길 가다 샀어. 아니, 나 반팔목티 또 있나? <laughs> 왜 또 있지? 아, 이게 진짜 유니크하다. 딱 봐도. <laughs> 나중에 꼭 입어보자. 음, 귀엽지? 이거 이제 너무 작아. 버려야 돼. 어, 이 블랙이 확실히 오래 입어져. 어떡해. 이 깔끔한데 검정색이 묻었어. 이건 내복행. 어, 흰티 하나 살아있어. 깔끔해. 깔끔. 이거는 버릴 것들. <laughs> 이거는 다 입는 애들. <laughs> 이제 옷 정리하러 가볼게.